우리는 주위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습니다. 나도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지만 내 옆에 누가 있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받은 사람들로서, 그리고 먼저 거듭난 사람들로서 우리가 줘야 되는 영향력은 일명 선한 영향력을 줘야 되고, 그리고 이 선함을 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이렇게 선행이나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하는 행동을 선한 영향력이라고 말하지만, 세상에서 말하는 선한 영향력, 그리고 그들이 전하는 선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정한 선은 누구로부터 나오냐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아무리 인간이 선하다 선하다 이야기해도 이 신의 영역, 하나님 앞에서는 그 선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선한 영향력과 악의 영향력에 대하여 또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아무리 끼쳐도 이 세상에서는 악한 영향력이 더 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은 이렇게 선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가운데서 악한 영향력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악에 치우치지 않도록 항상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그런 악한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전해야 하는 거룩한 사명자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심판하실 때에 그 기준이 바로 이 선과 악으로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냐, 어떤 업적이 있냐, 어떠한 권위를 가지고 있었냐, 어떤 것, 무엇을 했냐, 이것보다는 성경에서는 정확히 선과 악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선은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고 악은 예수님을 떠나는 것으로 정의하고 있으며, 그걸 통하여서 결국 천국과 지옥, 영생과 영벌로 심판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또 우리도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멀어지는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악한 영향력을 크게 주었던 이 바벨론에 대하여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의 멸망에 의하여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결국 거기서부터 이 악한 영향력이 점점 점점 커져나갔고 그만큼 큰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목해야 될 점은 이제 18장에 나오는 부분에서 음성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1절부터 3절에는 천사의 힘찬 음성이 나옵니다. 그리고 4절부터 20절까지는 하늘로부터 음성이 나오고 21절에서 24절은 힘센 천사의 음성이 나와서 이렇게 크게 세 부분의 음성이 나옵니다. 먼저 한 천사가 등장해서 힘찬 음성으로 외치며 바벨론의 멸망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20절까지 나오고 이제 이 음성에서는 하늘로부터 직접 나오는 하나님의 음성으로서 바벨론의 멸망과 함께 치부하였던 땅의 왕들과 상인들과 뱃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힘센 천사가 바벨론의 완전한 패망을 선언하면서 이제 28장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제 임박한 바벨론의 멸망 선언과 함께에 거기서 나오라고 이제 촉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현재 거기서 당하고 있는 성도들의 고난이 곧 끝날 것임을 암시하고 이 음성들을 통하여서 성도들이 마지막까지 이제 버틸 수 있는 힘을 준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 1절을 보면은 이 일 후에라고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계시록에서 계속 쓰였던 것으로 시간상 논리적인 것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화제의 전환, 분위기 전환으로 인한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새 환상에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한 천사를 봅니다. 이 천사는 하늘로부터 큰 권세를 받았는데 그 권세가 얼마나 큰지 영광의 광채가 땅을 환하게 비출 정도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천사는 이제 영광의 광채를 비추며 힘찬 음성으로 바벨론의 멸망을 권세 있게 외칩니다. 2절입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 그래서 바벨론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잘 보면은 이 바벨론에 대한 설명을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곳이 어떤 곳일까요? 그냥 어떤 황폐한 나라가 멸망하고 광야 같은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잘 보면 이것은 감옥과 같은 곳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너진 바벨론의 모습은 그냥 황량한 거를 넘어서서 감옥같이 되게 끔찍하고 비참하고 무섭고 그런 모든 것들을 이제 다 모아놓은 것을 이 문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어떤 곳이냐? 바로 바벨론이 이렇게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계시록에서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이미 구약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바벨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돔도 이렇게 나타났다고 이사야 34장 11절에서 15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에돔은 구약에서는 되게 화려하고 거창하고 그 당시 잘 살고 그냥 어마어마한 크기였던 모든 도시들인데 그 도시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서 완전히 황폐화되었던 것을 계시록에서는 이제 더 그것을 강조하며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벨론이 왜 이렇게까지 무너졌을까요? 그냥 황폐화시켜도 그것도 우리는 무너졌다, 멸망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감옥과 같은 곳으로 더 무시무시한 곳으로 어떻게 보면 저주받은 모습까지도 생각날 정도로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읽은 이 성경, 지금 개역 성경에는 생략되었지만 원문에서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호티에서 왜냐하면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시작하면 됩니다. 또 왜냐하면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3절을 붙이면 3절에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왜냐하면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한 이유는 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요약하면 지금 앞에 있는 대로 첫째로 만국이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무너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17장 15절을 보면 여기에 음녀 바벨론은 어디에 앉아 있었냐면 물로 상징되는 만국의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음녀가 하던 건 뭐냐면 계속 이제 그 위에 앉아서 교만하게 이제 아래 이렇게 밑에 사람들을 조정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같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음녀가 깔고 있는 만국이 취하여 비틀거려서 무너지자 이제 그 위에 음녀도 같이 넘어졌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 땅의 왕들이 음녀 바벨론과 더불어 음행하였다고 말합니다.
땅은 짐승의 통치에 속한 영적인 것들인데 음녀가 자신에게 속한 모든 나라의 왕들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 동참하였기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땅의 상인들도 음녀 바벨론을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기 때문인데 당시 바벨론으로 비유된 이 로마 제국은 전 세계의 어마어마한 부를 흡수하고 있었습니다. 식민지로부터 세금과 곡물들을 거두어들였고 또한 나라가 너무나도 부유했기 때문에 강력한 소비력을 갖고 있었고 이로 인해 전 세계의 금과 은과 보석과 각종 사치품을 모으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서는 상상도 못할 만큼의 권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역사적으로만 생각하면 이 로마는 힘이 세다. 식민지를 많이 지배할 정도로 뭐 이렇게 땅도 많고 지배력이 있다를 넘어서서 이미 물질적으로도 엄청난 부를 끌어모았던 나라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나라가 하나님이 없는 나라가 되다 보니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인 모습이 되다 보니 로마의 사치와 호화로움은 만국을 유혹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었고 이런 일에 앞장섰던 상인들도 커다란 부를 덩달아 쌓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상인들은 엄청난 이제 부의 직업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이유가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는 위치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상인들을 이용하여 만국을 미혹한 음녀 바벨론은 더 큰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것이죠. 바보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지금 우리 세상에도 동일한 문제입니다. 세상에서는 여전히 물질과 돈에 많이 모으려고 하고 끌어모으려고, 그게 많으면은 힘의 상징이 되고 권력의 상징이 되고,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돈을 모을까? 어떻게 하면 경제력을 부풀려서 이 세계를 휘어잡을 수 있을까? 그런 모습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도리어 하나님을 멀어지게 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는데 앞장서는 모습으로 이것들이 쓰이다 보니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늘로부터 또 음성이 나옵니다. 4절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 음성은 누구의 음성일까요?
앞에 음성은 천사가 내려와서 했다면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벨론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내 백성아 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명령 비슷한 부탁을 하시는데요. 멸망하고 심판받을 바벨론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나오라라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단순히 그냥 그 도시에서 벗어나, 거기를 떠나, 이것을 넘어서서 출바벨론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출바벨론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뭐냐면 구약의 출애굽기를 생각하시면 구약에서 이 모습은 출애굽기에서 애굽을 벗어나라는 곳으로 우리가 표현할 때 출바벨론 하면 더 이해가 되기 쉬운데, 엄연히 더 표현을 보자면은 창세기 19장에 소돔과 고모라를 생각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누가 살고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었어요. 천사가 오죠? 뭐라고 얘기하나요? 오늘 밤 떠나라. 당장 나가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심판받을 거야. 완전히 무너져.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빨리. 지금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로 멸망할 거기 때문에, 다 죽을 거기 때문에 너희 가족만 빨리 벗어나라고 했던 그 모습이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나오라 이거랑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오라는 말은 지금 누구에게 하고 있냐면 그 당시 바벨론에 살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성도들에게도 전해집니다. 왜냐하면 계시록이 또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와도 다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이제 현실적으로 그 당시에 역사적으로 보면 실제로 일곱 교회는 바벨론 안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일곱 교회가 바벨론에 없는데 왜 바벨론으로부터 나오라고 이야기를 할까? 그럼 이걸 이제 물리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이거는 물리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일곱 교회가 계속 이야기했듯이 일곱 교회는 지금까지 내려오는, 그리고 그 당시에 세계 곳곳에 퍼져 있는 크리스찬들, 다양한 하나님의 교회들을 대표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이미 세계 곳곳에 퍼져 있는 이 멸망의 세력, 바벨론의 세력, 즉 음란하고 더러운 문화의 영향력 가운데서 거룩함을 지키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성경에서 그 나라가 아무리 약해도, 그 장소가 아무리 약해도 나오라는 말은 잘 안 하십니다. 특히 소돔과 고모라 빼고는 그렇게 나오라고 잘 얘기를 안 하세요. 아니면 뭐 출애굽처럼 어쩔 수 없이 이제 빼낼 때 빼고는 나오라라는 단어를 잘 안 쓰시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서도 바벨론에서 탈출해 벗어나 이것보다는 그곳에서 거룩함을 지키고 살고 선으로 악을 이기면서 선악력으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 자, 실제로 바벨론을 나오라고 해서 바벨론을 나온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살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이미 지금 바벨론은 그 바벨론뿐만 아니라 이미 주위에 다양한 바벨론의 세력들이 퍼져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세계적으로. 그러면 그 실제 국가에서 벗어나도 다른 곳에도 그 영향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바벨론을 벗어라는 것은 지금 있는 그곳에서 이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거룩함을 지켜서 다시 신앙으로 굳건히 살아가라고, 다시 붙잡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 지금 이제 이 제국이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휩쓸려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확히 이제 구분되어져 있고 분명히 이제 나뉘어져 있어야 되는데, 그 심판이 얼마나 큰 문제냐, 얼마나 큰 문제에 대한 심판이냐, 그래서 심각성에 대하여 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라고 말하면서 이들이 심판받는 이유는 이 두 가지의 큰 죄가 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당장 이제 심판을 할 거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먼저 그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라고 말하는데요. 사무쳤다는 말은 헬라어로 콜라오라고 되어 있으며 밀착시키다, 닿다라는 얘기예요. 이것은 무엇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냐면 바벨탑을 생각해 보시면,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을 심판할 때에 어떠한 표현으로 되어 있냐면 탑이 하늘 꼭대기에 닿으려고 할 만큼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바벨탑을 이제 교만이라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그 교만의 탑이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그걸 무너뜨렸다고 우리가 해석하듯이, 지금 여기서 사무쳤다라는 얘기가 지금 그 죄가 하나님의 한계까지 임계점에 다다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려고 마음 먹으시고 이제 그 심판의 때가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하시기에 충분하다라는 것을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하나님은 이렇게 진노하실 뿐만 아니라 그 죄를 또렷이 기억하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건 대부분 무엇이냐면 주로 그의 백성들이 맺은 언약과 약속을 기억하십니다. 또 그들을 구원할 때 항상 얘기하죠. 너희 조상 누구와 했던 약속을 기억한다. 그리고 예전에 너와 했던 약속을 기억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주로 기억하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고통과 신음과 울부짖음과 기도를 다 기억하셔서 나중에 은혜로서 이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죄를 기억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이 음녀의 죄악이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 아래 처할 정도로 심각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고. 심판의 방식을 세 단계로 이렇게, 단계라고 표현하긴 뭐하지만 세 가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먼저 음녀가 준 그대로 갚는다라는 것은 구약 성경의 복수법의 원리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레위기에는 어떤 법이 있냐면 이웃의 짐승을 실수로 죽였어요. 그럼 뭘로 갚아야 됩니까? 내가 키운 짐승을 줘야 되는 거예요. 동해보상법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네, 그게 이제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이거는 그들이, 바벨론이 하나님한테 지은 죄를 그대로 하나님은 다시 이렇게 갚아주시겠다라고 표현한 것이 이것입니다. 또 예레미야 50장 29절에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하나님한테 했던 죄 그대로 하나님은 갚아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두 번째, 하늘의 음성은 행한 그대로 갚는 복수를 넘어 두 배로 갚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문자적으로 갑절로 이제 갚는다라는 표현보다는 이제 충분하고 완전한 보응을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 음녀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라 섞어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또 무엇이냐? 음녀의 잔이라고 우리가 표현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 음녀의 잔에 섞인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제 17장 4절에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이 음녀의 잔에 있는 것이 바로 음행의 더러운 것들을 갖고 있고 이것을 이제 갑절로 갚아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7절을 보면 자신을 지극히 영화롭게 한 것과 온갖 사치스러운 삶을 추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명 쾌락이나 즐거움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또 무엇에서 나오냐면 이기적인 탐욕에서 흘러나오는 것인데, 하늘 음성은 음녀가 얼마만큼 자기 영광과 탐욕을 추구했는지 그만큼 보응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탐욕과 그 영광, 자신에 대한 영광을 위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했다라는 것, 일명 이제 착취하는 것이고, 특히나 이때는 믿는 사람들, 크리스찬들을 핍박하면서 얻어낸 것들, 그런 걸로 이제 누리다 보니 하나님은 그것을 도리어 반대로 그만큼 갑절로 이제 재앙으로, 징벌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음녀가 이제 심판받는 것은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왜냐하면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힘들게 했기 때문에 또 그것을 회복하는 만큼 또 벌도 그만큼 동일하게 처벌하실 것처럼 보이지만 8절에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한 자이십니다. 어떻게 보면 후련한 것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시간적으로 봤을 때 참 복수가 허무할 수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심판은 시간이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홍수 같은 경우도 하루 만에 덮이진 않았잖아요. 40일이라는 비가 이제 필요했고, 또 출애굽의 10가지 재앙도 하루에 10가지 재앙이 있는 게 아니라 며칠에 걸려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셨는데, 지금 이 마지막의 심판은 어떻습니까? 하루 동안입니다. 하루 동안. 하루 동안이라는 것도 지금으로 하면은 24시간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도 모르겠는데 24시간이 안 걸린다라는 거죠. 이 모든 심판들이. 그래서 음녀 바벨론에게 임할 이 심판과 재앙, 사망, 애통함, 흉년이 하루도 안 돼서 끝나버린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불심판으로 하나님이 끝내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것도 약속하셨거든요. 왜냐하면 이 세상은 다시 무엇으로 심판하지 않으신다고 그랬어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제 불로 이제 이렇게 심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지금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도 이 음녀 바벨론의 영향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 추구했던 모습들 지금도 똑같이 갖고 왔어요. 사치, 부유, 음탕함, 권력, 다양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고 이것이 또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이 동일한 모습으로 공통점으로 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오염이 되어버렸습니다. 더 나아가 그 가운데 하나님이 두기를 싫어하고 저마다 자기를 즐겁게 하는 세상의 즐거움과 정욕을 열정적으로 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성도들을 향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더욱더 즐거움을 위해 살아갑니다. 지금도 즐길 것이 많은데 더 나아가 쾌락을 향해 살아갑니다. 파티 문화가 발전하기 시작했고요. 행사 문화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뭐 이게 문제는 아니에요. 뭐 행사할 수 있고 파티할 수 있고 잔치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목적들과 그 요소들을 보면 음란해지기 시작하고 또 탐욕이 있기 시작하고 어떤 재물이 있기 시작하고 쾌락이 있기 시작했다라면 이미 그것은 변질이 되어 있고 지금 이 바벨론의 영향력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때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그들과 같이 그것을 즐기려고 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재밌잖아요. 다 이렇게 한 번씩 뭐 갔다 와신 분들 있겠지만 즐겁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럼에도 거기에 빠지지 않는 건 뭐냐면 우리 안에 거룩함이 있기 때문에 제한할 수 있고 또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인데, 이제 우리가 그곳을 가지 않는다고 해서 벗어나는 게 아닙니다. 점점 이제 우리의 생활권 안까지도 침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까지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끝까지 거룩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 끝까지 그것을 버티고 견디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마지막이라고 마지막 오실 그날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또한 눈앞의 만족과 쾌락과 부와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온갖 혜택을 주저함 없이 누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이제 삶의 기준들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거기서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럴 때일수록 잘 생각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 기준을 붙잡고 살아가려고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당장 얻을 수 있는 혜택과 유익을 포기하면서 불이익과 어려움을 감수하면서 세상의 기준으로는 어리석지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기준을 따라가는 그 삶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벨론을 떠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바벨론과 같은 세속적인 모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물리적인 회피는 불가능합니다. 얘기했듯이 이 나라 떠난다고 해서 다른 나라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다른 나라에서도 동일하게 이러한 세상적 기준을 갖고 살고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회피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에게 이 답을 줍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까지는 우리가 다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이 어렵죠. 대부분 사람을 즐겁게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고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서 눈치 보게 되고, 또 우리가 가끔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방법을 생각하려고 할 때에 분명히 여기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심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하심을 먼저 세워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미 이 바벨론을 벗어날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지금 읽은 이 말씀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분별력이죠. 우리는 잘 분별해 나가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에 이 바벨론의 매혹에 빠지지 않고 지금도 퍼져 있는 이 바벨론의 영향력과 세력에 치우치지 않고 끝까지 거룩함을 통하여 이겨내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